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이슈의 중심으로 떠오른 볼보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드릴까 합니다. 볼보는 몇 년 전부터 국내 자동차 시장에서 꾸준하고 지속적으로 판매량과 더불어 존재감을 넓혀왔습니다. 대기기간이 포르쉐보다도 오래 걸린다는 약점 아닌 약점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볼보를 선호하는 소비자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최근 유명 연예인의 안타까운 사고 소식에서도 우리는 볼보의 소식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아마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그 차가 볼보여서 안전했다, 아니다 라는 갑론을박이 온라인상에서 벌어지고 있기도 하지만 볼보가 안전이라는 가치를 중심에 두고 지금까지 차를 만들어 왔다는 데에는 그 누구도 이견이 없을 겁니다. 그런 볼보에서 플래그십 세단인 에스 구십 모델의 페이스리프트가 구월 달에 출시된다고 하는데요. 아직 실제 차량이 공개되기 전에 사전 계약에서만 무려 천 대가 넘는 계약 대수를 보여주었습니다. 아니, 카니발은 이만 대가 넘었다는데 천 대 정도야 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볼보라는 브랜드는 사실 국내에서 사전 계약을 통해서 이렇게 인기를 끌던 브랜드가 아니었습니다. 십육 일 만에 천 대를 넘겼다는 건 정말 복합적으로 봤을 때 놀라운 일이죠. 사실 볼보 에스 구십이 볼보의 플래그십 모델이지만 세그먼트 상으로는 이 세그먼트에 포함되기 때문에 경쟁 차종의 라인업은 이렇습니다. 비엠더블유의 파이브 시리즈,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제네시스 지에이티가 있죠. 그리고 캐딜락 씨티파이브도 포함될 수 있겠네요. 이 차들의 공통점은 모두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출시되는 신차라는 것입니다. 제네시스 지에이티는 이미 출시되긴 했지만 풀 체인지 된 지 아직 반년도 안 되기 때문에 아직 신차라고 할 수 있겠죠. 요즘 에스유브이가 대세라곤 하지만 수입 차량 중에서는 이 세그먼트만큼 치열한 라인업이 또 있을까 싶은데요. 구월 볼보 에스 구십을 시작으로 시월에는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와 파이브 시리즈 페이스리프트가 출시가 됩니다. 예산 육천에서 팔천만 원 정도로 세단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하반기는 머리 아픈 시기가 될 것 같은데요. 매력적인 신차들이 너무도 많이 나오기 때문이죠. 여러분이라면 어떤 차를 선택하실 것 같으신가요? 저는 현재 제네시스 지에이티를 오월에 출고받고 삼 개월 정도 타고 있는데요. 실오너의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상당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다만 몇 가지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데 아쉬운 부분들을 수입 자동차 삼 종은 모두 보완해서 가지고 출시되더라고요. 제가 아쉽게 느꼈던 부분은 옵션이나 디자인 이런 부분이 아니라 바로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하는 최신 powertrain의 부재입니다.
볼보 s90 페이스리프트를 비롯해서 비엠더블유 파이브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그리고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까지 이 세 차종의 공통점은 모두 전동화가 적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전동화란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인데요. 이 시스템으로 인하여 동력 성능도 강화되었고 연비 향상의 효과까지 얻게 됩니다. 물론 순수 내연기관을 선호하는 소비자들에게는 아쉬운 소식일 수도 있겠지만 글로벌 트렌드 자체가 그러하고 포르쉐나 페라리와 같은 스포츠카가 아니라면 이제는 굳이 순수 내연기관 백 퍼센트의 동력을 고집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에 반해 제네시스는 풀 체인지임에도 전동화 모델이 전혀 투입되지 않았고 대신에 신형 가솔린 엔진이 등장하긴 했지만 지금의 타이밍으로는 순수 내연기관의 신형 엔진이 아닌 전동화가 포함된 엔진을 먼저 내놓는 것이 맞다고 보는데요. 제네시스는 내년 초에 바로 지팔공을 전기차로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어차피 전기차로 갈 거 마일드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그냥 건너뛰고 바로 전기차로 가는 게 여러모로 낫다고 판단한 것이겠죠. 그럼에도 지팔공을 탈 때마다 시대에 조금 뒤처지는 powertrain을 타고 있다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엔진 자체로는 만족스럽지만 경쟁 모델과 비교해본다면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쉽게 느꼈던 powertrain을 한번 비교해볼까 하는데요. 볼보 s90 페이스리프트와 제네시스 지팔공을 비교해 달라는 분들도 정말 많이 계셨고 제 개인적으로도 이 두 차종을 가장 많이 고려하실 것 같아서 오늘 리뷰는 이 두 차종을 중점적으로 비교해 드릴까 합니다. 아무래도 가격대가 아주 유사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와 벤츠 E클래스는 엔트리급을 제외하고는 그래도 칠천만 원 이상은 생각해야 되니까 금액적으로 조금 더 높긴 합니다. 구월에 출시되는 볼보 에스 구십은 총 세 가지 트림입니다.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사용하는 b5 모멘텀과 b5 인스크립션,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사용하는 t8 인스크립션까지 모두 전동화가 포함된 모델이죠. 주력 엔진은 이 점 영 리터 마일드 하이브리드 가솔린 엔진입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이백오십 마력에 삼십 점 육 토크를 냅니다. 뭐 출력은 괜찮은 편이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마찬가지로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며 합산 출력은 무려 사백 마력입니다. 그리고 순수 전기로만도 삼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죠. 이어서 제네시스 지팔공 powertrain을 살펴보면 사 기통과 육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과 사 기통 디젤 엔진이 있습니다. 변속기는 모두 팔 단 자동 변속기가 결합되어 있고요. 출력은 이 점 오 터보가 삼백사 마력에 사십삼 토크, 삼 점 오 터보가 삼백팔십 마력에 오십사 토크, 이 점 이 디젤이 이백십 마력에 사십오 토크입니다.
확실히 출력면에서는 제네시스 지에이티가 앞서긴 하지만 이산화탄소 배출량 부분이나 연비 효율면에 있어서는 볼보 에스 구십이 훨씬 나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이번엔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알고 계셔야 하는 부분은 볼보 에스 구십은 전륜구동 세단이고요, 제네시스 지팔십은 후륜구동 세단입니다. 전륜구동이 아무래도 실내 공간 활용도 측면에서는 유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장 전체 길이 같은 경우에는 에스 구십이 무려 오 미터가 넘는 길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지팔십 또한 오 미터에서 오 밀리미터가 모자른 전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지팔십을 타고 있는 입장에서 한마디 드리면 차가 정말로 깁니다. 평행 주차할 때 생각보다 많은 공간이 필요해서 가끔씩 좀 당황스러울 때도 있더라고요. 너무 길면 멋져 보이긴 하지만 막상 실제로 운전할 때는 부담으로 다가올 때가 있기도 합니다. 이번에 에스 구십 같은 경우에 롱 휠베이스 버전으로 한국에 출시되기 때문에 이 세그먼트이지만 오 미터가 넘는 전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폭, 너비 같은 경우에는 지팔십이 삼십오 밀리미터가 더 넓은데요. 지팔십의 전폭은 정말로 넓습니다. 전고, 높이 또한 지팔십이 십오 밀리미터가 더 높은 거주성을 보여주고요. 휠베이스 같은 경우 역시 전륜구동이면서 롱 휠베이스 모델인 에스 구십이 지팔십보다 오십 밀리미터가 더 넓습니다. 삼 미터의 휠베이스도 정말로 넓은 편인데 삼 미터 육십 밀리미터면 정말로 상당한 공간감을 보여줄 것 같은데요. 세단이면서 여유로운 뒷좌석 공간을 고려하시는 분들께 아주 딱 맞는 선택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엔 가장 중요한 가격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볼보 에스 구십 페이스리프트의 가격은 비 파이브 모멘텀이 육천삼십만 원, 비 파이브 인스크립션이 육천육백구십만 원, 그리고 t8 인스크립션이 팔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비 파이브 인스크립션이 가장 많은 판매량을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가격은 개별 소비세 인하가 반영되지 않은 금액이라 반영된다면 가격은 더 낮아지겠죠. 제네시스 지팔십의 가격은 이 점 오 가솔린의 시작 가격은 오천이백구십일만 원, 이 점 이 디젤은 오천오백삼십육만 원, 그리고 삼 점 오 터보는 오천구백삼십구만 원이며 모두 개별 소비세가 반영된 금액입니다. 하지만 모두 기본 트림, 그냥 깡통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서 에스 구십과 어느 정도 비슷한 옵션으로 맞춘다면 최소 이삼백만 원 정도는 더 반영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출고한 지팔십 이 점 오 터보가 칠천오십칠만 원이었으니까 옵션은 얼마나 욕심을 내느냐에 따라서 가격은 천차만별입니다. 제 지팔십 살 돈이었으면 비 파이브 인스크립션을 사고도 남는 금액이었겠네요.
시작가는 지팔공이 더 낮지만 옵션을 넣다 보면 거의 에스 구십과 비슷하거나 더 비싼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안전의 대명사이자 Swedish 럭셔리 플래그십인 볼보 에스 구십이냐, 결함으로 계속 골머리를 앓고 있는 제네시스 지팔공이냐. 저는 지팔공을 타면서 다행히도 문제가 없는 차량에 걸려서 잘 타고 있지만 아직 지팔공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이라면 걱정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마음이 볼보 쪽으로 좀 더 기울 수밖에 없겠죠. 사실 저는 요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프리미엄 브랜드를 탄다는 건 이렇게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아, 나도 저 차를 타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어야 하는데, 지나가는 지팔공을 바라보는 눈빛은 아, 저 차도 결함이 있으려나 하는 생각부터 들게 만들죠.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반면에 최근 들어 볼보의 이미지는 아, 저분은 사고 나도 무사히 걸어 나오겠다, 정말로 안전한 차를 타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언젠가 볼보를 사야겠다 라는 마음까지도 들었습니다. 이렇게 보는 이로 하여금 다른 생각이 들게 만드는 두 대 차량, 나에겐 있는데 너에겐 없는 것들을 제가 한번 정리해서 요약해 봤습니다. 먼저 볼보 에스 구십 페이스리프트에만 있는 기능들은 일단 전동화 모델이다 라는 부분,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있다라는 부분과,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리어 서스펜션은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됩니다. 일반 모델은 아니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후륜 구동 서스펜션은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됩니다. 아무래도 배터리 때문에 뒷좌석 승차감을 좀 더 보완하기 위해서 적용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공기청정 시스템이 모든 라인업의 기본으로 적용이 됐는데 제네시스 지팔공도 공기청정 기능이 있어요. 하지만 볼보 에스 구십에는 피엠 이 점 오까지 걸러줄 수 있는 센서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볼보는 초미세 먼지까지도 걸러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모든 라인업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추가적인 옵션가 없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Dynamic turn signal 또한 기본 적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스크립션 trim부터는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및 마사지 시트, 마사지 시트는 앞좌석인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적용이 되고요. 뒷좌석 축 후면이 모두 다 전동 sunblind입니다. 옆에도 전동이고 뒤에도 전동이에요. 그리고 바워앤 윌킨스 오디오 사운드도 적용이 됐는데 기존의 바워앤 윌킨스에서 noise canceling 기능이 추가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훨씬 더 정숙한 실내 공간을 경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인스크립션 trim에는 모두 다 크리스탈 기어 knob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감성적으로 굉장히 터치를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겠죠.
이번에는 G 팔십에 있는 기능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 깡통 모델에도 적용되어 있는 모든 기능들은 전체 도어가 모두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되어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로 인해서 실내가 정말로 정숙해요. noise canceling 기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실내가 정말로 정숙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제네시스 카페이와 valet mode가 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전혀 쓸모없어요. 저 한 번도 안 써봤습니다. 전혀 쓸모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그냥 무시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individual order를 통해서 에스 구십과 비슷한 사양으로 맞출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에는 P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 에어서스는 아니지만 전방에 있는 카메라 통해서 노면 상황을 확인한 걸 서스펜션에 전달해주는 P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옵션으로 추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차선 변경이 가능한 반자율 주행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실효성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스마트 키를 통한 원격 주차 또한 가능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옵션이자 가장 선호하는 옵션이 바로 이 기능이에요. 이 기능은 막 넣으시면 만족하실 거고, 그리고 무려 십사 점 오 인치 중앙 디스플레이가 적용된다. 볼보는 구 인치인데 제네시스 G 팔십은 십사 점 오 인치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옵션으로 넣어야 돼요. 볼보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입니다. 요런 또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마사지 기능도 있지만 이것도 옵션이에요. 모두 다 옵션으로 넣어야 되고, 그리고 운전석만 마사지가 있습니다. 조수석에는 마사지가 없어요. 제 와이프가 항상 아쉬워하는 게 왜 오빠는 마사지를 받는데 왜 나는 마사지가 없냐라고 많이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요런 부분도 조금 조수석까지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볼보는 운전석과 조수석 다 있는데 제네시스는 옵션으로 추가를 하더라도 운전석만 들어가 있어요. 이런 부분도 아쉽고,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건 제네시스는 조수석에 메모리 시트가 없습니다. 이거는 정말 프리미엄 브랜드로서 치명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메르세데스 벤츠 같은 경우에는 C클래스에서도 조수석 메모리 시트가 있는데 제네시스 G 팔십 조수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없다라는 그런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ghost door closing, soft door closing도 옵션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볼보 에스 구십에는 없는 부분이죠. 하지만 individual order, 인디 오더를 통해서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은 사실상 뭐 그렇게 실질적인 주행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모두 보조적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볼보 에스 구십 이제 인스크립션 정도 되면은 모두 다 기본적으로 또 포함되어 있는 기능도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두 대의 보증기간 및 소모품 무상교환 서비스를 비교해 봤는데요. 볼보의 보증기간은 무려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입니다. 보통 수입차들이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인 걸 비교해 봤을 때 상당히 파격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네시스와 비교해 봐도 동일한 조건입니다. 이제 유지비 때문에 수입차 못 산다는 말은 조금 덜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소모품 교환 서비스까지 제공된다고 하니까 제네시스보다 좀 더 나아 보이기도 합니다.
수많은 수입 브랜드 중에서 볼보가 꾸준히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 있었네요. 양적인 성장보다는 질적인 성장에 더욱 초점을 두는 것 같은데요. 그 대신 제네시스에는 일 대일 매니저가 전담해서 케어해주는 butler 서비스와 home to home 서비스가 있고요. 멤버십 혜택인 privilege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하지만 뭐 이런 서비스를 보고 차를 구입하는 사람은 한 명도 못 봤는데요. 뭐 있으면 좋고 없어도 상관없는 서비스이긴 하죠. 그래도 프리미엄 브랜드라면 이런 혜택들은 또 당연히 따라와야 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오늘은 한 달 뒤에 출시되는 볼보 s 구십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에스유브이를 중심으로 사랑받던 볼보가 이제는 세단까지도 많은 소비자들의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쟁쟁한 경쟁 모델들이 많지만 볼보는 볼보만의 확실한 마케팅 수단이 존재하기 때문에 큰 영향을 받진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제네시스가 아마 가장 큰 타격을 받지 않을까 싶은데요. 곧 제네시스 지팔십의 long-term 시승기도 한번 촬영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볼보 s 구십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하시면 볼보에 대한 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의 자동차 소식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